그리고 뭐 드시면 또 맛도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세팅해서 나가면 되겠습니다. 네. 아까 그리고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바다에서 나온 생선은 고추장이 안 들어가요. 이 찌개 끓일 때. 그리고 육지에서 있는 거, 민물, 추어탕, 무슨 뭐 쏘가리 매운탕, 메기 매운탕 이런 데는 고추장하고 고춧가루가 들어가고 된장이 들어가지만 바다에서 나오는 거 이런 그 찌개들은 고춧가루만 해야 깔끔해요. 이거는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어느 대학 교수가 얘기한 거 저도 발췌한 거예요. 근데 저도 막상 그렇게 해보니까 이런 매운탕 같은 거 해볼 때 해보니까 고춧가루만 한 게 국물이 일단 깔끔해요. 예, 텁텁하지가 않고 그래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거의 십 년 넘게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근데 뭐 여기서 더 진하게 좀, 이게 고추장이 들어가면 더 진한 맛은 있어요. 텁텁해서 그렇지. 근데 뭐 더 진하게 뭐 하시고 싶은 분들은 조금씩 넣으세요. 뭐 된장도 좀 넣으시면 되고. 근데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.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깔끔한 국물로 가는 게 요즘 트렌드는 좀 맞다는 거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